이번에 이제 본격적으로 자동차 뭐 일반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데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좀 부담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볼 수 있는 외형에서 간단하게 뭐 명칭이나 이런 것들 뭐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들어갈까 합니다. 많이 볼 수 있죠, 지금. 뭐 SM6 <laughs> 제가 타고 다니는 차인데 <laughs> 굳이 뭐 그래서 성능에 대해서는 그렇게 썩 말씀 못 드리는데 일단 이쁘잖아요, 그지? <laughs> 봤을 때 이쁘니까. 자, 일단 요거 보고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자동차 봤을 때 외형으로 보이는 겉모습 있잖아요. 겉모습. 겉모습을 우리 뭐라고 하느냐면은 이걸 차체라고 합니다. 차체. 차체. 이 지금 여러분들이 흔하게 보이시는 이 부분들을 이제 우리 차체라고 얘기하고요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차체를 살짝 드러낸 모습이죠. 뭐 승용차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드러내진 않는데 화물차의 개념으로 얘기했을 때 얘가 탁 들리거든요. 껍데기를 드러냈을 때 이제 보이는 이런 모습. 잘 보실 수 없는 모습이죠. 이제 이런 모습을 이제 우리 뭐라고 하느냐면 셰시라고 합니다. 셰시. 그러면 자동차는 크게 어떻게 된다? 차체와 뭘로? 여기 보시는 셰시로 구성이 되었다고 보시면 돼요. 차체는 우리나 쉽게 볼 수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. 뭐 엔진룸 공간, 그리고 사람이 타는 공간, 그리고 짐을 싣는 공간, 이렇게 나눠져 있는 부분 우리는 차체라고 얘기하고요. 그다음에 그 차체를 드러냈을 때 여러분들 잘 보실 수 없는 부분, 이 부분을 뭐라고 한다? 셰시라고 이야기를 한다. 그러면 셰시는 아까 셰시 과목 따로 있지 않았나요? 동력 전달 장치, 그 다음에 현가장치, 조향장치, 제동장치 맞죠? 따로 있었죠. 근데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이게 이제 엔진인데, 엔진도 셰시에 포함이 되나요? 됩니다. 원래는 엔진도 셰시에 포함이 되지만 엔진 너무 많은 거예요, 범위가. 뭐 엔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되는 연료에 따라서 또 나눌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 범위가 너무 많다 보니까 따로 빼낸 거예요. 큰 범주에서 본다면 엔진도 뭐에 셰시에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겉에서 볼 수 있는 부분 가지고 명칭을 일단 수업할 때 나올 거니까 명칭에 관련된 이야기 간단하게 하고 들어갑시다. 자, 고장났을 때 제일 많이 열어보는 부분 있죠. 이거 여름 점검하기 위해 여는 부분. 이걸 우리 뭐라고 합니까? 본넷, 그죠? 본닛이라고 얘기하죠. 본넷이라고 얘기하셔도 돼요. 본넷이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뭐 일반적으로 후드라고도 얘기를 하게 합니다. 후드. 후드티 아시죠? 후드티. 뚜껑 있는 거 후드. 그 후드의 개념이에요. 그 후드라고 보시면 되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조회사 로고가 들어가 있지. 뭐 현대, 기아, 르노, 삼성. 그리고 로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 앞에 구멍이 숭숭숭 뚫어져 있죠. 이 부분이 뭐냐면은 이제 자동차의 내연기관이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. 그 내연기관 안에서 연소가 일어나면 당연히 엔진이 뜨거워지겠죠. 그 뜨거워진 엔진을 식히기 위해서 우리나라 전통 보일러처럼 어떻게 엔진 주변으로 냉각수라는 물을 흘리거든요. 물을 흘리면 엔진이 뭐 주위에 물 흐르면 물이 뜨거워졌을 거야. 이 뜨거운 물을 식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제일 식히기 좋은 곳이 어디다? 여기 앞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동차 앞쪽. 바람, 시원한 바람 제일 많이 받을 거니까. 그래서 그 열을 식히기 위한 물통을 뭐라고 하느냐? 방열기라고 합니다. 말 그대로죠. 방열.
방열기. 이 방열기를 영어로 뭐라고 하면 라지에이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라지에이터. 이 라지에이터에 바람이 숭숭숭 잘 들어가기 위해서 뚫어놓은 불판 아시겠나요? 불판에 우리 불판을 그릴이라고 하잖아요. 그릴. 그 부분을 이렇게 바람이 방열기 쪽으로 바람이 잘 들어가게끔 그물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걸 우리 그릴이라고 해서 이 부분을 뭐라고 한다? 라지에이터 그릴이라고 표현을 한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